장수하려면 반드시 실천해야 할 건강 습관 일곱 가지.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이 습관들은 필수다. 일. 규칙적인 수면. 잠이 보약이란 말 괜히 있는 게 아님. 하루 칠에서 여덟 시간 숙면, 면역력 강화 플러스 노화 방지. 이. 균형 잡힌 식단. 패스트푸드 X 채소 과일 단백질로 가공식품 대신 건강한 영양소 섭취하면 몸이 젊어진다. 삼. 꾸준한 운동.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하면 신체 기능이 오래 유지됨. 유산소 플러스 근력 운동 병행 노화 방지 효과 유피. 사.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을 많이 마시는 게 건강의 기본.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 섭취, 혈액순환 플러스 노폐물 배출 효과. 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 관리 필수. 취미, 휴식, 명상, 정신건강 플러스 면역력 유피. 육. 금연 절주. 흡연과 과음은 건강에 직격탄. 담배 X 과음 X 간 폐 건강 지키기. 칠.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 친구와의 유대감이 우울증을 예방해. 건강한 인간관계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이 일곱 가지는 무조건 실천하자. 너는 이 중에서 잘 실천하고 있는 습관이 있어? 댓글로 알려줘.